시간이 되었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 맘속에 참된 평화 있네. 주 예수가 주신 평화. 시험 닥쳐와도 흔들리지 않아. 아, 귀하다 이 평안함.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이 귀한 평화 내가 받고 보니 내 슬픔이 사라지고 맘에 기쁨 넘쳐 주를 찬양하네. 아, 평화의 임금 예수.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주 날개 아래 내가 사는 동안 리라. 기쁜 그날이 와 주를 만나 뵐 때 아, 그 평화 영원하리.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깊은 잠에서 우리들을 깨워주시고 우리들의 생각과 마음 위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채우시기 위하여 이토록 예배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들을 귀가 없습니다. 제대로 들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 영적으로 막혀있고 닫혀있는 우리들을 아감하옵시고 오늘 이 아침에도 생명의 빛을 비춰주셔서 닫힌 것들이 열려지는 축복을 얻게 하시며 깨달을 수 없는 것들을 깨닫는 지혜를, 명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말씀 앞에 섰사오니 우리의 심령이 옥토가 되어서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그 속에 담겨있는 아버지의 뜻과 마음을 온전히 헤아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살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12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12장 함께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통독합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시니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이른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짐승이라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령을 그들이 견디지 못함이라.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이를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이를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이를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그때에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을 곧 만드신 것들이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무엇을 깨닫게 되십니까? 그 내용이 무엇을 담고 있는 것 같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강조하시는 것 같습니까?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분별케 되셨습니까? 말씀은 9장부터 시작되었던, 10장부터 시작되었던 믿는 자가 이 땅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느냐라는 주제를 더욱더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어제도 살펴보았던 이야기인데 10장 32절을 보십시오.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빛을 받았다라는 것은 거듭났다라는 얘기겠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한 그 순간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들은 거듭난 연후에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어떠한 삶을 살게 됩니까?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냈다라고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부활의 소망이 확신하고 내가 거듭난 것이 확신하니 어떠한 삶을 산다? 이 땅에 붙들리는 삶, 이 땅에 매이는 삶, 그러한 것들에서 벗어난 삶을 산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너희가 과거에도 담대하였고 지금도 담대하였을 것인데 너희들의 눈을 무엇이 미혹하고 유혹한다 할지라도 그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라는 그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메시지가 11장으로 이어지면 믿음 안에서 재해석되어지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믿음 때문에 사람들이 그 담대함을 가지고 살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즉 지키라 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지킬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과 마음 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것을 채우셔서 능히 말씀대로 살아가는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그러한 말씀이었죠. 그래서 대표적인 인물로 여러분들에게 아브라함을 설명드렸던 것 같습니다. 우상 숭배자였던 그가 어떻게 고향을 떠납니까? 아버지의 집을 떠납니까? 어떻게 친척을 떠나죠? 그는 할 수가 없어서 늘 그 모양 그대로 머물고 주저하고 그러한 삶들 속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는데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그를 들어 건져내시는 거죠. 강권적으로 그를 밀어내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쫓아 그가 살도록 하나님 만드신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그것을 한층 더 강화시켜서 이제는 더 무엇을 강조합니까? 우리가 믿음을 저버렸을 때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포기하게 되었을 때에 어떠한 일들이 나타나는지 더 강력한 메시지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물론 결론은 1절과 2절에 보면 뚜렷하게 나타나 있죠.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이 허다한 증인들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사는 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주 안에서 잠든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들은 어떠한 삶들을 삽니까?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섰느니라. 어떠한 길을 선택한 사람들입니까? 복음, 하나님만 하나님이시라는, 인생의 주관자와 구원자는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이 세상의 사상과 논리와는 전혀 다른 메시지, 오직 복음, 그 복음 안에서 거듭난 이후로 부활의 소망을 갖고 끝까지 살아간 자들, 어떠한 소리가 들려오고 어떠한 메시지가 들려와도 그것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잠시 흔들렸다 할지라도 다시 하나님 때문에 주와 복음 안에서 살게 되어진 그 사람들, 그 길을 제시하고 있어요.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시금석이죠. 지금 너희들이 이러한 모델을 지켜보면서 너희들도 이러한 삶을 살아가라는 그러한 의미인 겁니다. 특별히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우리 주님을 어떻게 소개해요? 믿음의 주인으로 소개합니다. 믿음의 주님으로 소개합니다. 이것은 11장과 연결되어 말씀인 거죠. 그러니까 믿음의 수요자가 누구냐? 우리에게 믿음을 부어주시는 이가 누구냐? 믿음의 대상도 예수요. 믿음의 주체도 예수요. 예수 때문에 우리는 믿음을 가지게 된 사람들이다. 지금 그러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들에게 무엇을 바라보라고 강권하는 겁니까? 이 땅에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죄로 물든 것으로 채우려고 하는 허망한 것들을 바라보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를 우리의 죄에서 건져낼 수 없는 허망한 것들을 바라보지 말라는 겁니다. 너희는 오직 예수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분만이 우리들을 성도로 세우시고 보존하시고 성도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말씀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누구를 생각하라는 거죠? 예, 하나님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지금 모든 말씀의 그 논조는 우리가 지금이라는 이 시간 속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살 것이냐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너희들은 믿음 안에 살아라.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라. 이 죄악 많은 세상과 짝을 이루어 살지 말고 구별된 백성들처럼 구별된 삶을 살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말씀에는 징계라는 말이 반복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7절을 보십시오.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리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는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지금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징계에 대한 부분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왜 고난이 찾아올까요? 우리의 삶 가운데 왜 어려움이 찾아올까요?
무고한 일들이 펼쳐지는 겁니까? 아니에요. 우리는 말씀을 드렸지만 이 땅에서 한 번 죽는 것이 정해진 자들입니다. 거듭났다 할지라도 피할 수 없어요. 그것은 무엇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는 아직까지 죄와 짝을 이루며 산다는 겁니다. 죄라는 것과 무관한 삶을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철저하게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는 여전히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은 본래의 기능을 상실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으면 그러한 삶들을 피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4절에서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했다라고 말하는데, 우리는요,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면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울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대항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오히려 죄를 받아들이고 죄의 편에 서서 우리가 죄로 물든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성도로 세우시고 보존하시고 성도답게 만드시기 위하여 그러한 우리들의 민낯을 무엇으로 드러내십니까? 어떠한 모습으로 드러내십니까? 예, 징계라는 모양을 가지고 드러내시는 겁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오로지 심판이라면 믿는 우리에게는 그것이 훈육이 된다는 거죠. 그것이 우리의 민낯을 깨닫는 교육 방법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오해하는 거죠. 내가 주를 위하여 참고 견디면 내 삶에 아름다운 꽃길이 열려야 되는데 왜 나에게는 이렇게 참고 인내해야 되는 일들이 끊임없이 발생하는 걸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왜 예수 믿는 내가 더 어려운 일들을 많이 당할까라는 반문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건 착각입니다. 말씀이 지금 뚜렷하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우리는 징계를 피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징계를 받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성도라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도로서 받는 징계는 세상 사람들이 받는 징계와 다르다는 거군요. 세상 사람들은 오로지 심판 때문에 받는 거고 지금 받지 않더라도 그들은 마침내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되어질 것이고, 성도는 이 땅에서 그러한 심판의 목적이 아니라 우리의 민낯을 드러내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일하심이 무엇인지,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게 된 것이 어떠한 가치가 있는 것인지 더욱 깊이 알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갈팡질팡할 까닭이 없습니다. 내 삶에 주어진 결과를 두고 우리가 공히 자만할 것도 없고 공히 낙심하며 자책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 속에서 나의 민낯을, 나의 본 모습을 더욱 깊이 알아가면 되는 것이고, 그 속에서 나를 붙들어 주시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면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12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복음의 소망이 흔들리고 있다는 얘기죠. 주어진 삶에서 보고 듣는 것 때문에 내 생각과 마음이 죄라는 것으로 물드니까 자꾸만 의심이 되어지고 낙심이 되어지고 내 마음의 슬픔이 우리의 기쁨을, 평안을 앗아간다는 거예요. 그런 우리들의 상태를 어떻게 표현했다는 거죠? 피곤한 손으로, 연약한 무릎으로, 어그러진 우리의 다리로 그렇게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기록한 목적이 무엇입니까? 제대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 길을 제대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생각과 마음 위에 하나님이 무엇을 더하시는 겁니까? 회복을 더하시는 겁니다. 회복을 더하셔서 너희들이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시켜주고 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징계를 피하는 자들이 아니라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는 자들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많은 성진들이 그 징계 앞에서 움츠러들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거듭남의 도를 깨달았고 부활의 도를 깨달았기 때문에 이 땅에서 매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붙들려서 살기를 늘 바라고 원하고 기도하며 살게 되었다라는 거죠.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들은 죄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죄와 대항할 수도 피 흘리기까지 싸울 수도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자신을 의지할 때가 있지요. 하나님이 아닌 사람과 환경을 주목하며 살 때가 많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요. 믿음의 주님은 우리들이 아닙니다. 나 자신이 아닙니다. 믿음의 주체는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성도로 세우시고 보존하시고 성도답게 만드시는 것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지요. 보혜사 성령은 이 복음을 우리 안에서 밝히 드러내 주십니다. 복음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입니다.
이 한날도 살아갈 때에 내 상황과 형편에 몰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과 형편을 인하여 오히려 하나님께 더욱 집중하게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때로는 흔들립니다. 그 흔들릴 때에 생각이, 마음이 곤란합니다. 건강 때문이든 물질 때문이든 사람과의 관계 때문이든 하나님, 흔들리는 것들을 멈춰 주시옵소서. 주와 복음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금 누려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셔서 우리가 이 땅에 목을 매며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대망하며 거듭난 자로 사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 복음의 소망 안에서 여전히 굳건하게 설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권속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